안녕하세요. 마가렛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밖에 잠깐 쉬는 날이라 나왔거든요. 밖에 지금 커피 마시고 밥 먹고 그러고 나왔는데요. 와, 여러분 이것 보세요. 봄이 온 것 같아요. 지금 산수유꽃이 피기 시작하는데요. 산수유꽃이 피는 게 너무 이뻐요. 그 긴긴 겨울이 가고 이제 봄이 왔다고 예쁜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바람이 살살 불기는 하지만 춥지도 않아요. 다들 벌써 여름이다 싶어 반팔들 많이 입고 다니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 저희도 나들이 나왔는데 이렇게 예쁜 산수유꽃이 피고 있답니다. 너무 이쁘죠? 정말 계절은 못 속인다고 겨울이 안 갈 것 같지만 이제 눈은 그만 새싹이 돋고 예쁜 꽃들이 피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 산수유 꽃이 너무 예쁘게 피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봅니다. 제일 먼저 핀다는 산수유꽃. 제가 일하는 동네는 산수유꽃이 피려고 봉우리 완전 통통했었는데 이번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봉우리채 얼어버렸거든요. 그래서 꽃이 못 피고 그냥 몽우리채로 그대로 있는데, 그래도 제가 살고 있는 이곳은 그래도 그나마 따뜻하다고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춥다는 강원도 중부지방인데 이렇게 예쁜 꽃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꽃, 동백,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저도 행복합니다.
산수유꽃 많이 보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가렛 정원 많이 사랑해주세요.